반갑습니다. 박현정입니다. 저는 이번에 법호를 받으시는 분들과 소식을 듣고 혈연과 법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번 법호 수여식이 저 개인적으로 참으로 큰 의미가 있고 영광스러운 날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번에 제가 혈연 및 법연으로 각별한 인연이 있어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. 먼저 평생을 자식과 손주들을 위해 희생하시고 저를 이 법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든든한 후원을 해주신 혜타원 김혜명님, 큰딸로서 보아온 혜타원님은 어려운 형편에서도 딸 셋을 공부시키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 많은 애를 쓰시며 평생을 사셨습니다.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며 물심양면으로 보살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.